벌어져야 돼. 오케이? 해볼까요? 바람님 혈액형이 무엇이 됩니까?
A형입니다.
A형이에요? 바람님, 보통 자기 주장을 잘 안 하셨죠?
네. 네.
여기서 하세요. 여기 하려고 오셨죠?
네.
마음껏 하십시오. 자, 다시 호흡해 보겠습니다. 뒤에 견갑골을 내가 어떤 때는 모으세요 하죠. 그때는 꽃잎이 쫙 펴듯이 상체가 확 펴져야 돼. 그렇다고 어깨를 올리시면 안 됩니다. 더, 엉, 두, 숨 들이쉬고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들이쉬고 내쉬고 숨 들이쉬고 내쉬어, 하나, 둘, 셋, 넷, 들이쉬고 내쉬고 덩따라라라 쿵따 하나, 둘, 셋, 쿵따라라 덩, 쿵따라라 덩, 쿵따라라 덩, 쿵따라라 덩, 쿵. 옳지. 느낌이 어땠습니까?
조금
자, 유진님은?
아직 잘 모르겠어요. 따로 모르겠어요. 몸이랑 생각이. 좋았어요.
여기는 지금 막 이렇게 구겨져 있었거든요. 이거 막 채우고 해갖고 이거 폈거든요. 10년 젊어졌어. 한테 써야 돼. 갈수록 젊어져. 자, 다시 한 번만 더 할게요. 부끄러워하시지 마시고. 더, 엉, 둘, 숨 들이쉬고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해, 풀어. 하나, 둘, 셋, 넷, 들이쉬고 내쉬고 더 따라라라 쿵 나 하나, 둘, 셋, 넷, 멀리 보고 다시 끌어넣어 쿵 따라라라 쿵 따 하나, 둘, 셋, 에 확장 더 엉, 둘, 셋, 해, 쿵 따라 하나, 아, 둘, 셋, and, 넷, 발가락 들어, 어이, 쿵따, 발가락 들어, 어이, 쿵따, 발가락 들어, 어이, 쿵따, 발가락 up, 쿵. 옳지, good. 이제 몸에 울림이 생겼습니다. 네, 자, 그 다음. 자, 오른발을, 자, 디귿, 기역, 자, 다라라, 엔. 자, 보세요. 일직선 놓고 이렇게 가보세요. 또 이렇게 와보세요. 가보세요. 와보세요. 가보세요. 와보세요. 또 왼발 해볼까요? 일직선. 자, 시작. 디귿, 기역, 디, 엔, 빗전 중전압, 으이, 으이, 엔, 더더더, 더더더 흔들리죠. 우리는 몸이 다 입체고 좌우가 틀어지는 것처럼 한국 춤은 비정비팔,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자기 몸에 맞는 사선을 서야 돼요. 그래서 자, 그럼 다시 앞에 살짝 틀어서 옳지. 디귿, 기역, 리을, 짚고 궁따, 호흡 놓고 디귿, 기역 넘어가고 덩따락 세우고 궁따락 디귿, 기역 산을 넘고 덩따라라라 세우고 놓고 덩따라라라라 구구 덩따라라라라 구구. 어땠습니까? 자, 자기 몸에서 일어나는 거 불편합니다. 뭐가 안 됩니다. 얘기해 주셔야 돼요.
그 뒤꿈치 닿고 바로 여기 닿고
네, 네, 네,
그러면 새끼발가락 쪽은 안 닿는 거예요?
네. 자, 보세요. 여기서는 포인트는 디귿, 기역, 리을 가는데 이 뒷다리하고 내는 한 몸이에요? 한 몸 아니에요?
음, 네.
한 몸이죠. 자, 이 뒤가 내가 이렇게 서 있는데 네 앞으로 가라 하고 탁 미니까 뭐가 밀어? 뒷다리가 앞을 밀어주는 거야. 앞다리가 내 스스로 가면 이렇게 돼. 내 스스로 가면, 내 스스로 가면 이거 하고 축이 바뀐다는 것은 내가 앞에 서 있을 때 뒷다리가 앞을 밀면, 자, 뒷다리가 밀어볼까요? 뒤에 허벅지가 디뎠다 밀어. 이 오금 안으로 넣어야 돼. 밀어. 떨어져. 옳지. 다음에 얘가 숨을 쉬었지. 지 책임을 다 했단 말이야. 자, 다시 디뎌.
최대치를 만들어. 뒤가 놓으니까 앞이 떨어져 하면 이 무릎이 얘가 오금이 요렇게 들어가요. 요렇게 들어가야 돼. 그래서 한국 춤은 오금질이라고 그러거든요. 불신을 오금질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 오금질은 이 무릎이 오른쪽 뒤에 오금 안에 얘가 딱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앉으면 한 시간도 있어야 돼. 이렇게. 옳지? 요렇게가 돼야 돼. 근데 보통 오금을 해라면 어떻게 해요? 니는 니, 나는 나. 해서 춤이 내가 나를 표현할 수 없게 만들어. 근데 딱 오금질을 하면 탁 하고 상체가 놀잖아. 내가 놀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데 얘가 네 인생 내 인생 하면 어째? 이렇게 돼. 할 수가 없어. 네 인생 내 인생 고집을 부리니까. 그래서 요 오금 안에 넣고 지금 했던 게 중심축, 앞뒤 중심축이에요. 우리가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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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옳지. 이거부터 해야 되겠구나. 중심축을 하는데 또 포인트. 도장 땅 사면 뭐 해요? 도장을 땅 샀을 때, 서류에 땅 샀을 때 도장을 어떻게 찍어?
안,
옳지! 꽝 찍잖아. 이 꽝이 중요한 거예요.
안 사봐서 모르겠.
이 꽝이. 근데 여러분이 지금 앞으로 가고 뒤로 가고 이 도장에, 서류에 도장 찍었어요? 안 찍었어요? 이 땅 살까? 말까? 살까? 땅값이 오를까? 안 오를까? 확신. 덩쿵 따비 덩쿵 따 덩쿵 따비 덩쿵 딱 하고 딱 하면 결정이 났기 때문에 이 앞발이 탁 하고 떨어져. 근데 할까 말까 할 때는 어째 두 다리 걸치고 있으면 무게를 쳐야지 춤이 살아. 근데 무게를 안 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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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얼씨구 저 어머 춤이 안 되네. 얼씨구 얼씨구 어머 어머. 다시 준비해 볼게요. 자, 시작. 덩쿵 덩 덩쿵 덩 이렇게 눌러. 무게감 있게 무게를 치라 말이야. 그냥 덩쿵 거짓으로 하지 말고. 그래서 관원이 별명이 굉장히 많아요. 사기꾼, 거짓말쟁이, 도둑놈, <laughs> 이거 다 언제 생겨? 춤출 때. 춤출 때. 내한테 1대1 레슨 할 때 제 이름 없어. 사기꾼! <laughs> 도둑놈! 막 이렇게. 그 춤을 보면 아, 저 사람이 진솔하게 하는구나. 아, 저 사람이 두 마음을 갖고 하는구나가 이럴 때 이제 표가 나는 거예요. 시작! 덩, 쿵, 따기, 헉, 쿵, 딱, 덩, 쿵, 따기, 헉, 쿵, 딱, 덩, 쿵, 따기, 헉, 쿵, 딱, 덩, 쿵, 따기, 헉, 쿵, 딱. 옳지. 자, 또 하나. 자, 앞으로 내가 호흡을 내렸다 했는데 덩, 쿵, 따기, 헉 내 시키는 대로 했죠. 쿵, 따기, 헉. 뭐가 잘못됐어요? 덩, 쿵, 따기, 헉. 뭐가 잘못됐어요? 빨리 얘기해줘야지. 빨리 얘기해. 어? 뭐가 잘못됐어요? 상체? 그 상체 이상한 건 왜? 하체 때문에 그런 거야. 뭐가 지금 문제예요? 이 의사 안 되겠는데?
도장 찍을 마음이 없어.
에?
<laughs> 도장 찍을 마음이 없어.
<laughs> 도장 찍을 마음이 없어. 자, 오금을 넣어라 말은 덩쿵 얘가 이렇게 밀어주잖아.
아버지야.
밀어서 내 에너지 파장을 밀어줬던 것을 다시 찍으면서 다시 끌어서 뒤로 보내야 된단 말이야. 그런데 이거를 굽히라 한다고 덩쿵 따기 다, 아, 덩쿵 따기 다, 아, 얘가 나를 딱 쇠사슬로 묶고 있으니까 이 상체가 춤을 출 수가 없잖아요. 얘가 진동을 줘야 위가 휙 하고 지나갈 텐데 얘가 딱 걸고 있으니까 이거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지금 간언이한테 얘기하는 거야. 오금으로 밀어, 밀어. 다시. 자, 그걸 미는 거를 앞발이 스스로 하면 안 돼요. 앞발은 골조야. 골조인데 뒤에서 그 불도저 가지고 내 이 앞에 있는 땅을 이렇게 밀어준단 말이야. 그럼 저절로 떠. 됐지? 그 다음 여기 있는 거를 또 욕심낸다고 이렇게 디디면 안 돼. 됐던 거를 그대로 짚어. 또 호흡이 쑥 올라가지. 산을 만들지. 그러고 나면 다시 뒷발이 내리고 얘가 탁 고관절 들어가면 저절로 얘 발이 탁 떨어져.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를 사람들이 못해서 춤이 평면이야. 평면이고 그 사람은 죽은 자야. 요거 굿거리로 해볼까요? 재밌습니까?
네.
네.
그런가? <laughs> 준비.
배워야 돼.
자, 나는 보겠습니다.
꼭 해볼까요?
자, 거울 속에 본인을 보세요.
뒤에서 반주.
저는 여러분 하체만 보니까 준비. 자, 다시 진료 들어가겠습니다.
진단 끝났어요?
<laughs> 다시 진료 들어가겠습니다. 요 오금 안에, 요 무릎이 공간 안으로 들어가야 돼. 이 무릎이 옆집에 붙어 있으면 안 돼. 얘가 이렇게 들어가야 돼. 그리고 앞발이 턴을 하면 자, 이렇게 이렇게 쳐보세요. 옳지, 이렇게 쳐봐. 옳지. 들어가지. 우리 어렸을 때 장난 안 쳤어요? 서 있으면 뒤에다가 탁 이렇게 걸잖아. 그거하고 똑같아. 자, 무릎으로 앞무릎을 퉁, 앵, 퉁, 앵, 퉁, 앵, 퉁, 앵. 자, 떨어질 때도 같이 붙어서 가야 돼. 시작. 짚고 쓰고 짚고 쓰고 트고 앵. 뒷발이 밀어 쿵, 앵, 쿵, 앵, 쿵, 앵, 쿵. 옳지. 이 오금 안에 딱 들어가야 돼. 또 발 반대. 자, 또 해볼까요? 자, 시작. 치고 밀고 치고 밀고 치고 밀고. 자, 밀 때 호흡을 위로 떠. 앵, 헉, 쿵, 치고 밀고 치고 밀고 치고 밀고 치고 밀고 치고 밀고 치고 밀고 치고. 나 여기 쌍둥이 발견했다. 쌍둥이 붐. 에, 누구 쌍둥이? One, two, one, two. 왜 쌍둥이? 결 맞아. <laughs> 결 맞아. 노력 안 해. 뭐가 문제? 얘를 세워야 쳐서 거리를 주고 끄집어 공간을 만들어서 얘를 놔서 뒤로 가게 만드는데 여기서 이걸로 끝이잖아. 뒤가 없잖아. 뒷발은 앞 도동새. 다시 시작. 쿵, 어, 쿵. 뒤가 밀어. 뒤, 옳지, 허, 어, 뒤, 옳지, 뒤, 옳지, 뒤, 옳지, 뒤.
옳지, D, 옳지, D, 옳지, D, 옳지, D, 옳지, D. 오케이.